오늘 낮 2시부터 치기도 해야 돼요. 현재 시간이 호명호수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일기예보가 안 맞기를. 전화 올 데 없죠? 상천역에서 호명호수가 반 온 지점이에요. 이렇게 봐야.
아, 저희가 가평 유적지 저기네.
그래. 쌍둥이 텐트 3인용. 근데 색깔 이거 노란 색깔 우중.
그리고 밤에 태풍.
태풍.
자, 양고기가 지금 잘
아, 오늘만 날이 아닙니다.
입니다. 오늘 잘못하면 뉴스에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오늘은 호명산 등산을 하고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에서 1박을 하기 위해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으로 일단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일단 박지니까 거기다가 박배낭을 놓고 그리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호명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호명산 정상이 어딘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호명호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상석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호명산 정상이 호명호수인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호명호수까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나야?
<laughs> 사리사리 고사리나물입니다. 그래서 함께 가고요. 그리고 오늘은 캠핑장으로 언니 오빠들이 이따가 올 거예요. 그래서 함께 밤을 지새면서 즐겁게 놀 예정입니다. 여기 상천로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까지만 차가 들어올 수 있고요. 여기 상천역이 있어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천역에서 내리셔서 조금만 걸어 올라오시면은 상천로를 지나서 저 앞쪽으로 쭉 올라가시면은 이제 호명산으로 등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천로에서 캠핑장까지는 걸어서 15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여기 캠핑장은 백패킹 장비를 가지고 캠핑장으로 오셔야 돼요. 오토 캠핑 하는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백팩에 가방을, 그러니까 백팩이 가방이지. 그러니까 가방에 짐을 싸가지고 캠핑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일단 고고.
캠핑장 가는 길이 등산로지? 아, 그럼 우리 거기다가 가방을 놔두고 가는 겁니까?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열심히 가야겠네.
그러니까 캠핑장 옆으로 등산로가 나 있는 거지.
네.
근데 우리는 항상 캠핑장까지만 갔었잖아.
네.
호명산은 처음 올라가는 거야.
근데 호명산이 낯이 익네. 왜 입에?
우리가 항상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을 많이 왔는데 호명산 자체는 올라가지 않았으니까. 15분쯤 올라오면은 여기 매점이랑 관리실 붙어있는 곳이 나오고요. 여기에 저희는 배낭을 내려놓고 등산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관리자 안녕하세요.
엄청 예쁘죠? 안녕하세요. 저희 여기 배낭 좀 잠깐 내려놓고 등산 갔다 올게요. 감사합니다.
사이트 몇 번이야?
11, 13번.
네네. 아, 위에요?
아, 데크에 놓을까요? 감사합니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 데크에 갖다 놔야 되겠다. 이 왼쪽에 나무 펜스로 쳐져 있는 곳이 이제 캠핑장이고요. 이 길 따라서 올라가면 이제 등산로예요. 오른쪽에는 화장실이랑 샤워장이 있고요. 여기는 캠핑장 이용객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캠핑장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 아직 아침 일찍이라 우리밖에 없네요. 이 잣나무 숲속에서 하룻밤을 자는 게 굉장히 몸에도 좋고 피톤치드와 함께 좋습니다. 향기도 너무 좋고, 이야, 경치 좋죠? 숲속이라 굉장히 따뜻해요. 우리는 11번 자리. 여기. 가방 놔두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호명산 호명호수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명산 잣나무 숲속 캠핑장은 상천역에서 2km 정도 올라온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호명호수까지는 1.8km인데 내가 잘못 생각했네. 호명호수가 정상인 줄 알았는데 호명산 정상은 5.68을 가야 됩니다. 아, 호명산 정상까지는 오늘 못 가겠는데요.
왕복 11km면 시간이 너무 늦는데 우리?
왕복 11km면 저기 영미 언니랑 저기 못 만나.
못 만나.
그래서 호명 호수까지만 갔다가 내려오는 걸로 할게요. 안 되겠다. 내가 잘못 생각했어. 잘못 생각했어. 정상 지상주의자지만 오늘은 정상을 갈 수 없는, 안 되겠는데? 아, 가고 싶은데 오늘은 안 되겠는데 나중에 호명산만 따로 오는 걸로.
호명산만 오는 걸로?
약속. 약속. 아, 잣나무 숲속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오늘 낮 2시부터 비 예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텐트를 치기도 해야 돼요. 현재 시간이 11시 반 정도 됐어요. 11시 반 좀 넘었지? 그래서 호명호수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비를 맞을 수도 있어서 지금 우비까지 챙기기는 했는데 일기예보가 안 맞기를 바랄 뿐입니다. 좀 올라왔더니 산세도 잘 보이고요. 길도 그렇게 험하진 않아. 아마 호명호수까지는 그렇게 힘든 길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그 후가 힘든 길이 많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 길이. 아, 산세 좋다. 이제 뭐가 보일 법한데, 아니네. 아직 더 가야 돼. <laughs>
여기 이정표가 있습니다.
호명호수 가려면은 여기서 630m 더 가야 된대.
대박.
상천역에서 3.29km 왔고, 호명산은 여기서 3.71km 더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호명호수가 반 온 지점이에요. 여기 지금 호명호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호명호수를 어디서 봐야 되지? 이렇게 봐야 되나?
엄청 크네요.
이게 호명호수예요.
와, 엄청 크네.
저 처음 와봐요.
아, 저희가 가평 유적지 저기 있나 보다. 전투 유적.
여기도 한 바퀴 돌려면 시간 좀 걸리겠다.
그래도 돌아야죠.
돈다고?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와야지.
그래.
와,
호명호수에 도착한 시간은 3.07, 1시간 16분? 아, 17분 됐다. 이게 제가 상천루에서 주차를 하고 가방을 메고 바로 시계를 켠 거거든요. 그리고 캠핑장에서 가방 내려놓고 그리고 쭉 올라온 거리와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또 다 돌고 이제 캠핑장으로 내려가서 또 시간 알려드릴게요. 근데 호명호수,
와, 저기 뭐가 있습니다, 여기.
근데 이제 겨울이어서 그렇지 여기 또 봄, 여름, 가을에 오면은 굉장히 멋있을 것 같기는 해요. 여기 또 예쁘네. 지금은 을씨년스럽긴 한데 다른 계절에 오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기는 해요. 하산길에 부슬부슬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빨리 내려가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 근데 <laughs> 낙엽 때문에 빠르게 내려갈 수가 없어. 비 완전 많이 와요. 지금 비 막 쏟아지고 있는데 이제 거의 다 내려왔어요. 내려오는 데는 순식간에 내려왔습니다. 현재 6.445, 2시간 17분 10초 지나고 있습니다. 보이세요? 지금 캠핑장까지 완전 뛰어가야 돼요. 왜냐면 가방을 그냥 데크 위에다가 놓고 와가지고 가방이랑 <laughs> 옷이랑 다 젖을 것 같아요. 빨리 가야 돼! 쌍둥이 텐트. 언니 거는 2인용, 내 거는 3인용. 근데 색깔, 이거 노란 색깔 오중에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색깔 너무 예쁜데?
역시 노란색이 그리고 밤에 태풍.
태풍. 좋지.
태풍
일단 난 맥주 한 캔. 이거 떨어뜨린 거 아니겠지요? 괜찮은 거구만. 일단 맥주 한 캔을.
다 모였다. 우리 사장님 오셨습니다. <laughs> 불 가지고 오셨습니다.
아, 힘들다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
<laughs> 이제 양고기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
양이
이렇게 해야지 잘 보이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장비가 좀 틀립니다.
하려고 그랬더니 12년이 없어서 그래서 요거를 이게 그렇게
핫한 겁니까? 개공법도.
보여줘봐, 보여줘봐.
과실향도 난다 그러고 이게 뭐라고 그러더라? 이게 그 증류하는 거기가 뭐 틀려졌다고 그러더라고.
얼마짜린데?
<laughs> 가격이 중요해.
이거 11만 5천 원?
괜찮네.
오.
그러니까 15년산인데 괜찮은 것 같아.
와.
스카치 위스키.
괜찮네.
뜯겠습니다. RFID.
좋은 술 갖고 오셨네.
그러니까.
술 못 먹는 나도 한 잔 먹어야겠네, 이러면.
네, 그러니까.
나 딱 한 잔 맛만 봐야지.
<laughs>
이거를 저도 요즘에
알지? 한 잔만 먹어야지 하고 발동 걸리는 하는데 연태고량주 막.
한 잔만 먹어야지 했는데 내일 출근 못 하시고요.
공부를 했.
지난데 가가지고
비가
아, 네네.
물이 깽깽 얼었는데.
멈춘다 그랬는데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저랑 같이 오면 늘 극기훈련이죠.
야, 너무 멘트잖아. 너 좀 자연스럽게 좀 해봐.
자연스럽게?
아, 겁나 이상해.
어떻게 하면 좋겠어? 어떻게 그럼 자연스럽게 하면 좋겠어?
안 찍는 것처럼. 그렇게 해야지.
안 찍고 있는데 안 찍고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해?
내 숨 못 도는 스타일.
겁나 맛있어.
<laughs> 뭐야 이거?
이렇게? 어우, 되게 맛있다.
자, 양고기가 지금 잘 구워지고 있나요?
오빠 지금 말하는 게 약간, 자, 오늘만 날이 아닙니다. <laughs> 약장수 말투 같았습니다.
약장수.
약 팔지 마세요.
약장수. 약장수 느낌.
이 안에 쉘터입니다. 오늘 잘못하면 뉴스에 나옵니다.
아니.
아, 문 열었잖아.
문 열렸잖아.
문 연 거 보여줘.
<laughs> 문 열었습니다. <laughs> 문 열었습니다. 어디 이거 불 너무 쐬봤자
문 지금 완전 열려 있어요, 지금.
타버려.
우리, 어?
그리고
완전 바깥에다 내놓고 굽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올려놓는 건 상관없어.
아, 양고기를 오늘도 아낌없이 지금 가져와 주신 영미 언니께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양마오크.
어머, 왔어? 어머, 애기야,
너무 맛있어.
야, 너 엄청 애기네.
애기야. 애기야, 애기.
양갈비 진짜 짱.
야, 쟤는 너무 애긴데?
맛있으세요?
맛있어.
얘는 근데 소금 안 찍어도 맛있네.
너무 잘 드신다.
안 없으면 큰일 날 뻔했어.
냄새 안 나.
그러게.
아, 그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양고기 냄새가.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고기 냄새가 안 나, 어떻게?
어디 미트예요?
어디 미트 아니에요? <laughs>
어디, 뭐 회사 이름이?
아까, 얘기해?
아, 뭐,
이건 내 광고 안 내보내.
아유, 공영방송 아닌데요, 무슨.
뭔 상관이야?
우리 마장동의 마블 플러스 원?
마블 플러스 원.
응.
양고기는 마블 플러스 원에서.
아, 근데 소비자가 살 수는 없잖아.
왜, 거기 스마트 스토어 있잖아요.
소비자 살 수 있어. 사이트에 있는데, 그냥 나한테 전해.
되게 무책임하다.
양고기는 이명미한테.
<laughs> 전화, 아, 비싸게,
아, 비싸게 살려면은.
미미한테 연락 주세요.
그렇지.
아, 갑자기 나한테 막 양고기 산다고 전화 오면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 no. <laughs>
근데 겁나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음.
이거 타는 것 같은데? 고기 타.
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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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줘.
야, 고기 시키지 말라 했지?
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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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줘.
어?
고사리 제대로 싸줘.
시키지 말랬지?
야, 이거 잘 안 풀어진다.
오!
아, 캠핑에서 고기를 먹는 것도 좋다.
아니, 양고기를 먹는 것이 좋지.
캠핑에서 고기 다들 먹지 않아요?
아, 양고기.
양고기.
제가 양고기를 많이 먹어봤는데요.
네.
어우, 차원이 틀리네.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비 오는 날 양고기 어때? 너무 괜찮지?
나이스하지.
아, 육즙. 아까보다 낫다. 첫 판보다. 두 번째 판이.
지금 불이 세. 지금 불이 세.
응, 불이 세니까.
아까 너무, 너무 약하게 익어서 이거는
세졌어.
너무 맛있음.
아니야?
내가 분위기 잡으려고 내가 진짜 오늘 비싼 양주 먹었는데 나한텐
응.
<laughs> 잘 어울려.
겁나 나랑 잘 어울리는 맛있네.
찰떡이야.
오빠, 참이슬이 잘 어울려. 이 맛이야.
그렇지. 이거지.
<laughs> 이거지?
안 좋아하셔, 안 좋아하셔.
아, 술 사면 그만했어요.
안 좋아하셔.
내가 솔직히 이 양주는
원래 음식 맛있게 먹어주는 거 알잖아.
그러니까.
어.
나도 취미로 마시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
아니야. 돼.
어.
되는데 소주가 더 맛있어.
이거 뭐야? 이거 양고기 기름이야? 이거
소주지, 소주지. 우리에겐
소주.
소주지, 소주. 그렇지.
소주.
자, 이렇게 우리의 밤은 깊어갑니다.
아씨, 아직도 지만 찍어.
자. <laughs> 아, 저만 찍는다고 뭐라 해요. 자, 그러면 우리의 밤은 깊어갑니다.
만취예요, 지금.
아, 괜찮아요. 지금 생각하는 거 그 이상입니다. 기분 너무 좋았어.
인간적입니다. 그러니까.
아, 네.
좋습니다.
안녕.
사장님, 저 내일 좀 늦게 출근해도 돼요?
같이 출근하시죠.
안 하는 거 아니야?
나이스!
안 하는 거 아니야?
새벽에 7시에 일어나야겠다.
야,
7시에.
<laughs> 갑자기.
<laughs> 가서, 나의?
술 더 사와! 술 더 사와! 아, Good morning. 잘 잤어? 바닥이 안 젖어 있어?
바닥이 다 말랐어.
바닥이 마른 거 보니까
어.
건조했어.
아니지. 다 흡수해서 몸으로 <laughs> 습기를 다 먹은 거 아닌가 싶다.
나 자다가 더워가지고 핫팩 다 바깥으로 집어 던지고,
그래서 그 정도 덥진 않아.
근데 매트에 바람을 안 넣어놨더라, 내가.
어저께 그냥 자던데?
우리 그 얘기했잖아. 나도 자충이라고.
<laughs>
부풀어 오르겠지.
이제 정리하고 가야 되겠다. <laughs> 급하게 출근을 해야 돼서 지금 빠르게 <laughs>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사장님이랑 같이 가고 있어서 마음이 편합니다, 저는. <laughs> 안 무거워?
하나도 안 무거워.
아무튼 오늘도 무사히 백패킹, 이건 뭐 백패킹이라고도 할 수 없지만 어쨌든 1박 2일 재밌게 놀다가 갑니다. 이번 주 또 재밌게 놀았고요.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산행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자다가 일어나자마자 그냥 바로, 바로 출근!